아, 오늘 어떠십니까?
아, 그냥 그래요.
그냥 그래요?
근데 너무 가까이 찍으시는 건 아닐까 하는 거.
예. 예.
밴드 공연이 개인적으로 아주 기대가 됩니다. 아까 전에 빅뱅의 뱅뱅뱅 들은 순간부터
예. 이야, 인용중학교, 화성마늘중학교. <laughs> 지금 화성마늘중학교 다니고 있는데, 저 동아리예요, 동아리.
아, 진짜요? 안경 안 쓰니까 아무것도 안 보이거든요?
예, 한번 써보세요. 써보니까 좀 어떠십니까?
눈이 밝아요.
안경 썼을 때랑 안 썼을 때랑 그거 못 알아보겠어.
같이 노래요, 부르시?
No no no.
어, 노래방 재밌겠다. 노래방이 있어?
그러니까.
아니요.
노래 못 부를 것 같이 생겼어요.
저요?
얘 말이야. 얘는 락밴드 들어가가지고.
오늘 락밴드 드립이야. 그러면 안 돼.
우리 한번 돌아다녀봐요.
으, 유니콘 건담 사이코 같아.
What the, what the fuck? 밴드 들어가 본 적 있으세요?
아니요?
밴드 들어가고 싶다는 생각 해본 적 있으세요?
네.
밴드 들어간다면 무슨 악기 연주하고 싶으세요?
제 상상으로는 베이스를 연주하고 싶지만
예. 베이스.
참고로 기타 같은 거 손가락 엄청 아픔.
너 안 쳐봤잖아.
하고 있는.
우리 부스 돌아다녀 보면서 뭐인지 한번 살펴봐요. 이거 뭐예요?
이거 시너지를 이겨라라고 세 가지 게임 중에 한 개 해가지고 이기시면 솜사탕을 드리고 있거든요. 한번 하실래요?
아, 지금 괜찮습니다.
아, 지금. 그러게요.
안녕하세요. 예, 여기 뭐 하는 건가요?
두 시 반에 다시 와야 돼.
아, 예. 좀 아쉽네요. 별로 할 만한 게 많이 없습니다. 안녕하세요.
플라스틱을 만들었는데 그게 나중에 분해가 되는 거예요?
저희 이런 거 만들고.
전해져서?
오, 플라스틱인가요?
아니, 플라스틱이 아니에요. 친환경 물병이라고.
이야, 여기 안에 물병, 물이 들어간 거예요? 그냥 먹어도 상관없는 거예요?
네, 먹어도 상관없어요.
한번 제작해봐도 될까요?
이름 한 번만 적어주세요.
예.
아, 네. 네, 돼요. 두 분 다 하실 건가요?
아니요. 예.
별이 별이.
일단 기다리도록 할게요. 예. 얘도 인기가 꽤 많습니다.
이거 뭐 하는 곳이죠?
여긴요, 그 플라스틱, 플라스틱이 아니라 친환경 물병이거든요. 이 친환경 물병이 그 먹어도 돼. 먹어도 되는 약간 젤리 같은 물.
아, 오케이.
근데 약간 터지는 젤리 있잖아요. 그런 느낌이에요. 그런 느낌.
먹을 거예요?
예, 먹을 거예요. 먹어볼 생각이죠. 먹방, 먹방도 좀 해봐야잖아요. 터져가지고 다시 한번 만든다는. 기다려봅시다.
굉장히 카메라에 잘 적응하고 계세요.
아, 예.
아주 좋습니다.
카메라 충전시킬 수 있는 게 있으면 좋겠는데 아쉽네요.
향기를
충전기를 가져오는 거였습니다. 안 가져왔어요.
안 무거우세요?
카톡이 엄청 많이 오네요. 예?
안 무거우세요?
예, 안 무거워요. 오히려 이렇게 삼각대를 쭉 늘어뜨려 놓고 하는 게 오히려 안 무거워요. 제일 신기한 거.
되게 길어서 무거워 보이는데.
어, 다 완료됐나 봅시다. 다 완료됐나요? 여기 자리 남았나요?
네, 잠시만요.
고배에 당겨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완성했다고 하네요.
오.
되게 신기합니다. 예, 위생 상태가 좋지 않다고 해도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. 비리다는 게 뭔지 알 것 같습니다. <laughs> 평소에 생선 많이 먹어서 괜찮, 괜찮다만 어.
얼굴은 안 괜찮은데?
요
형 영상 찍으시는 거 어때요?
한번 해봅시다.
아육사 쓰는구나.
아, 카메라 되게 좋은 거 쓰네.
에이 육천사백입니다.